안녕하세요. 어, KAIST 문화기술대학원의 Social Computing Lab을 이끌고 있는 이원재라고 합니다. 제 첫 사진은 어, 임마누엘 칸트로 시작을 하는데요. 아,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운 철학자냐? 어, 제가 어, 소셜 네트워크라는 거를 공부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임마누엘 칸트였기 때문입니다. 군대를 갔다 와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하겠다고 철학책을 이것저것 뒤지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 어, 그러다가 이렇게 좀 짧지만 굉장히 중요한 칸트의 논문을 읽게 됐는데, 지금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 자연과학의 기초로서의 형이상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철학자들에게만 해도 사실은 자연과학과 무슨 철학 내지는 인문학이 그렇게 분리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이 가운데서 제가 왜 또 소셜 네트워크를 연상하게 됐느냐? 어, 바로 이 칸트의 증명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기서 지금 칸트가 얘기한 거는 어, 두 점 사이의 어, 선, 그리고 이 두 점 사이의 선에 관한 여러 가지 그 수학적인 내지는 어떤 그 이론적인 추론이 이 사회와 세계를 이해하는데 어, 굉장한 어, 구실을 해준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우리가 세계를 공부하고 연구하면 이 지식의 성장이라는 게 일어나고 세상에 대해서 구체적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과연 철학과 인문학, 사회과학이 자연과학자들과 연합해서 협동해서 우리 사회에 아니면 이 세상에 어떤 일을 기여할 수 있는가를 지금 생각해 본다면 그런 점에 있어서 칸트는 확실한 대답을 어, 제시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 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가 하는 연구들을, 어, 연구들의 어떤 그 밑바탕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두 개 보시는 거는 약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이네요. 천구백팔십 년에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 그 다음에 작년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를 피라미드 형태로 보고 계십니다. 이 모양 자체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 어, 왼쪽에 보시면은 어, 소위 이제 피라밋에 더 가깝죠. 어, 아래로 이렇게 점점 넓어지는 구조가 돼 있고, 오른쪽은 어, 항아리처럼 가운데가 볼록하게 돼 있습니다. 왼쪽 구조와 오른쪽 구조의 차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가 될까요? 뭐 왼쪽은 인구가 늘어나는 어, 시간대의 인구 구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인구가 줄어가고 있을 때의 시간 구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많이 태어날 때는 천구백팔십 년이고 어린아이가 점점 적게 태어날 때는 이천십구 년이어서 어, 인구가 늘고 인구가 줄고 있다는 걸 이 모양만 봐도 알겠죠. 근데 여기 지금 독특한 현상이 있습니다. 어떤 현상이 있냐면 어, 결혼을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뭐 최근에는 어떤 결혼의 연령대에 이전에 비해서 자유로움이 많이 높아진 거예요. 확실하지만 결혼 평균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나이 많은 남자가 나이 적은 여자랑 평균적으로 결혼을 해요. 자, 그럼 요거를, 어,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인구가 늘어나던 시기에는 평균적으로 남자 수보다 여자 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인구가 줄어들 때는 남자 수가 여자 수보다 많죠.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어, 미투를 포함한 페미니즘의 열풍을 얘기합니다. 아, 이게 어떤 식으로 어, 말씀드리는 거냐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결혼시장이라는 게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아무래도 여자가 많으면 남자들은 여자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고를 수가 있었어요. 반대로 이천십구 년에는 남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여자가 또 남자를 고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아, 최근 몇 년간 벌어진, 어, 우리 사회 여권 신장 운동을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천구백팔십 년 상황처럼 여자들이 교섭력이 약하고 사회적 권력이 약해서 남자들한테 휘둘린다, 핍박받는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못 참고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어, 일종의 그 내러티브 서사를 저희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한 사회에서 벌어지는, 어, 무슨 저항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세계를 변화시키려는 어떤 노력 자체는 어느 정도, 어, 그 minority들이 가지고 있었던 힘이 강해진 이후에 발생하는 것이 훨씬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십팔 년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회의 페미니즘에 대한 관심은 사실상 여성들의 교섭력이 높아져 온 것과 어, 관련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 현재 그 남녀 문제를 둘러싸고 젠더 문제를 둘러싸고 우리가 좀 더, 어, 풍부한 입체적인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아주 간단한 데이터를 보면서 저희가 사, 저희가 사회에 대해서 추론하는 한 가지 이제 예가 됩니다. 자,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죠. 다음 그림은 여러분이 또 익숙하신 겁니다. 왼쪽은 이천사 년 대선, 미국의 대선이고, 오른쪽은 이천십이 년의 한국의 대선입니다. 왼쪽은, 어, 그 대통령 선거 직전에 사람들의 어떤 그, 그 의향과 그 네트워크 관계를 블로그를 통해서 조사한 것이고, 오른쪽은 한국의 대선 당시에 당시 대선 주자들을 중심으로 트위터가 어떤 식으로 연결됐는지를, 어, 좀 시각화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색깔에 따라서 사람들을 뭉치게 한 게 아니고 일단 구조를 그려놓은 다음에 색깔을 칠했다는 거예요. 구조를 그려놓은 후에 이 사람은 공화당을 지지하는지 민주당을 지지하는지, 아니면 오른쪽처럼 박근혜 당시 후보를 지지하는지 반대하는지에 따라서 색을 칠해보니까 저렇게 갈라져 있더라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한 두 가지의 시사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지금 polarization, 그 다음에 의견 양극화, 뭐 인터넷에서의 온라인에서의 갈등, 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게 굉장히 보편적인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네트워크로 사람들을 연결시켜 놓으면 이런, 이런 현상들이 보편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꼭 우리나라의 경우만 가지고 우리, 우리가 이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보편적이라면 왜 그런가에 관한 것이에요. 왜 그런가에 관한 것이라면 어떤 거냐면 사람들을 어, 아무도 없는 골방에 놔두고 혼자 대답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물어봐요. 민주당을 지지하냐, 공화당을 지지하느냐, 아니면 특정 대, 대선 후보를 지지하느냐 마냐를 물어보면 이렇게 나타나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온라인에 계시면은 사실상 여러분의 선택이나 의사결정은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두 가지를 고려하게 되죠. 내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 다음에 나의 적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 두 가지를 고려해서 내가 의사결정을 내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몰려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제 여기 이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온라인에서 우리가 이렇게 갈등하고 갈갈이 찢어졌으니 우리 사회가 정말 그렇게 큰일이 난 걸까라는 질문을 한번 던질 수 있어요. 어, 한 가지 이제 가설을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합니다. 만약에 정말 우리 사회가 두 가지 의견으로 갈라져 있다면 왼쪽처럼 분포가 나타나겠죠. 어떤 사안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근데 만약에 어, 생각보다 그렇지 않아 라고 물어, 어, 라는 걸 판단하고 싶으면 가운데 오른쪽처럼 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문제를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거는 온라인 네트워크를 조사한 게 아니고 그냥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자, 미국의 경우에 성역할과 낙태에 관한 입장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데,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좌우로 갈라져 있지 않았고 그게 극히 최근까지 어, 이어져 오더라, 그 흐름 자체가 라는 것들이 이제 그들의 발견이었습니다. 오른쪽에 낙태는 마치 이제 쌍봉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가운데가 높은 것이에요. 그리고 왼쪽에 아주 리버럴한 입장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지 어, 보수와 진보로 지금 갈라졌다, 즉 이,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둘 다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퍼져 있다는 것이죠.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이천십팔 년까지 한국의 데이터를 분석을 했더니 우리나라에서는 북한에 대한 입장, 그 다음에 진보냐 보수냐를 물어봤더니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가운데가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온라인을 통해서 경험하는 것보다 사실은 우리는 중도파가 많은 사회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들의 목소리가 왜곡되거나 대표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아, 좀 더 다른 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이천십일 년에 한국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본 겁니다. 가운데는, 아까 가로축은 한국 사람은 외부 압력에 영향을 받는다. 세로축은 어, 전체의 복리를 위해서 법이나 제도를 통해서 개인의 권익을 제, 제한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전통적인, 그 다음에 전형적인 진보적인 입장은 왼쪽 아래에 오게 됩니다. 한국 사회는 어, 불공정하니까 법과 제도를 통해서 공정하게 만들자. 그 과정에서 몇몇 사람들의 뭐 권한은 제한될 수 있다. 내지는 전체 개인의 어, 권한은 제한될 수 있다. 그리고 오른쪽 위를 보시면 이거는 아주 우리가 또 교과서에서 보는 보수적인 입장입니다. 세상은 공평하니까 개인의 어, 능력껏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자. 이제 이런 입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이것에 따라서 사분면으로 한국의 여론이 갈린 것 같은데 전체적인 분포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팔십오 퍼센트, 왼쪽 보시죠. 팔십오 퍼센트가 사실 우리 사회가 불공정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우리나라의 민주화 지수라든지 뭐 부패 지수 이런 걸 보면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의 어떤 평균적인 방향은 불공평하다라는 게 맞죠. 그죠? 그러니까 정작, 어, 사람들이 걱정해야 될 거는 지금 이게 보수냐 진보냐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불공정한 걸 어떤 식으로 해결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사십이 퍼센트는 불공정하니까 사실은 각자 도생하자라는 입장에 가까워요. 그리고 왼쪽 아래는 불공정하니까 법과 제도를 좀 더 정교하고 강력하게 세우자라는 사람들의 입장입니다. 사실 조국 사태의 본질이라는 건 이 위아래 사이의 경쟁이라고 지금 사실 볼 수 있어요. 근데 정치인들은 뭐 온라인을 봐라, 페이스북을 봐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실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 대립인 것처럼 주장하려고 하죠. 근데 그거는 정치 엘리트들한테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진정한 사회적 갈등의 층위를 가리는 게 사실은 기존의 어떤 제도나 권력을 유지하는 데 훨씬 유리합니다. 그거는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그래요. 어, 그거에 관해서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서 그것이 아님을 보여줄 수 있다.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럼 저희 랩에서 이제 어떤 연구를 했느냐? 어, 데이터를 면밀하게 살펴볼수록 기존의 어, 사람들이 하던, 어, 주장들의 이면에 다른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우리는 그것이 좀 더 진실에 가깝다라고 주장을 해요. 어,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리면은 이게 사실 그 플럭서스라는, 여러분 백남준 선생님 잘 아시죠? 백남준 선생님이 포함되어 있었던 세계적인 현대 예술가 집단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 관한 역사를 많은 역, <clears throat> 예술사가들이 이제 씁니다. 이 가운데 보시면은 조지 마치우나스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사실 플럭서스 운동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역사가들은 이, 이 조지 마치우나스의 어, 생전과 사후가 이 플럭서스 전체 운동에 어, 일종의 어떤 그 분수령을 만들었다고 주장을 하고 많은 책들이 나왔어요. 근데 저희 랩에서 <clears throat> 어, 실제로 이제 그런 이론이나 어, 기존 연구들을 받아들이면서도 어, 다른 한편 이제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어떤 데이터를 모았냐면 한 플럭서스 역사가가 쓴 책의 부록에 나와 있는 어, 몇십 년 동안 플럭서스 예술가들이 공동 작업한 기록들을 찾아냈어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통계를 돌렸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가운데 보시면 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조지 마치우나스가 죽은 해입니다. 그리고 많은 역사가들은 그 해에와의 전과 후에 많은 운동의 어, 변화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저희들이 발견한 건 이 점선입니다. 이 점선은 뭐냐면 사실 이 점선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그래프가 급격하게 변했던 걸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데, 실제로 사람들의 어떤 협업 관계나 어, 협동 관계, 이게 그 플럭서스라는 예술가 집단은 일종의 그 공동 예술 운동 같은 것이었거든요. 그, 그 예술적 성취나 작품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서 이들이 어떤 식의 그 모임의 구조를 갖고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랬을 때 실제로 어, 플럭서스 집단의 어떤 그 집합 행동의 어떤 과정 자체는 마치우나스의 사후 훨씬 이전서부터 시작됐다라는 게 저희들의 발견입니다. 그리고 이 발견에 대해서 실제 그 플럭서스 역사가들이나 예술 연구자들이 많은 어, 인정을 어, 해주었어요. 뭐 이제 이런 식의 지금 연구를 해서 제가 이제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숫자와 내지는 아, 그 주장하는 것들의 이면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사회적 서사의 이면에 들어있는 어, 진정한 구조가 무엇이냐를 저희가 이제 밝히는 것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연구를 이제 어, 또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이거는 그 이디엠 예술가들이 실제로 공동 작업을 하면서 어, 그 이디엠 예술가, 이디엠 디제이죠. European dance music의 디제이들이 서로의 곡을 인용해서 compilation 음악을 만드는데, 그걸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분포되는가를 봤더니 이렇게 장르대로 분포가 되고, 이 그 장르의 성격에 따라서 어, 서로 모여지는 어, 모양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라는 특성을 이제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 안에서 저희가 보통 이제 그 대중음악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비티에스가 뭐 세계를 제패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실제로 이렇게 같은 음악이나 예술을 하는 사람들한테 정작 중요한 거는 전체를 지배하는 어떤 슈퍼스타가 아니고 각 장르의 중심에서 그 장르들을 연결시켜주는 사람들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걸 저희가 이 연구를 통해서 어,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이제 제가 설명드린 것이 저희 Social Computing Lab, Lab이 이제 주로 하는 작업들의 어, 예와 이유를 이제 보여드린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와 같이 연구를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기초적인 어, 클리닝 작업을 하시는 능력을 기르시게 될 거고, 그 이후, 그 이후에 어, 사회, 사회과학, 특히 이제 사회학적 이론과 소셜 네트워크 기법을 결합하여서 사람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현상의 이면에 객관적인 증거를 찾아나가는 그런 연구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